샬롬, 사랑하는 청소년 공동체 여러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 더욱 지혜롭게 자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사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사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이 시간 함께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난 시간 함께 나눈 말씀에서는 또다시 지혜가 주는 유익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었어요. 그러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구해야 될 것은 바로 지혜라고 다시 한번 더 언급하며 강조했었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특별히 악인에 대한 경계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조금 전에 함께 읽었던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은 서론이자 결론에 해당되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이 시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아버지가 지금 아들에게 지혜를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지혜는 정직한 길로 인도하고 또 생명이 된다고 말하고 있죠. 그러나 십사 절부터 말씀에서는 조금 전에 함께 나누었던 지혜와 어, 대조되는 악인의 길에 대한 설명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에서는 이 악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고 돌이켜 떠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 악인의 길은 도대체 어떠한 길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이 악인의 길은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사람을 넘어뜨린다. 두 번째, 불의의 떡과 강포의 술을 먹고 마시는 것과 같다. 지금 이렇게 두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 사람이라면 먹고 마시는 일이 늘상 이루어지는 일상적인 일이에요. 그러나 악인의 길에 빠지게 되면 이러한 악인의 삶이 끝없이 지속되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본래 빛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존재들이에요. 그렇지만 빛의 삶을 잃어버릴 때가 무척이나 많습니다. 그리고 내 스스로가 넘어지지 않으려 노력하지만 넘어질 때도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그렇기에 저희 모두가 더욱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어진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또 주시는 그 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좋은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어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빛의 삶을 살아가는 또 악인의 삶 가운데 빠지지 않는 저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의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아멘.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그렇습니다. 내 삶의 주인 되셔서 내 힘과 내 능으로 분별하며 갈 수 없는 그 길을 가게 하시는 나의 주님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삶 속에 보이실 주님의 일하심 기대합니다. 내 삶을 향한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합니다. 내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주여, 내 하나의 삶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해주시며 기도합시다. 주여, 주님, 내가 시작한 이 길이 아닙니다. 나의 지혜와 방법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나의 계획과 일함을 드러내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 내 이름이 드러나는 길도 아닙니다. 주님의 뜻이 드러나도록 주님의 능력과 일하심을 보이시옵소서. 광야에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사랑과 힘,
사랑과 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